중복이라고? 아니, 중복인 줄도 모르고 그렇게 좋아했어? 중복으로 나올 정도면 뭐 쌀이라도 대단한 건 아니었다는 거네. 아닌가? 인생 무상. 일도님의 인생의 진리를 깨달았다. 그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예. 나 어디 가야 돼? 일단은 비밀방에 갈까? 지하로 갈까? 여기도 조리실이었다.
이런 곳이 있었나?
여긴 평소에도 잠겨 있었어. 그래서 별로 신경 쓰지도 않았지만. 어? 뭐야, 거긴?
역시 있었군. 비밀 통로.
비밀 통로?
옛날에 이 저택을 지은 사람이 집안 여기저기 이런 비밀 통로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자기 집에 그런 걸 왜 만들어놨대?
아무래도 옛날엔 이런저런 일들이 많았으니까 집주인이 몰래 빠져나갈 비밀 통로가 많았던 모양이야. 역사책에도 종종 그런 일들이 쓰여 있어. 노예들이 반란을 일으킨다든가 당파 싸움에 밀려 숙청을 당한다든가.
부자라는 게 꼭 편한 것만은 아니구나.
옛날에는 치안이란 개념이 희박했으니까.
우리 집도 치안이 좋진 않은 거네. 켄장 어서와.
글쎄, 이건 도대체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지. 치안이 어쩌고 하는 수준이 아닌 것 같아. 똑같은 유니폼을 입은 무리가 무전기로 지령을 받으며 단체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건 일반적인 좀도둑이 할 만한 짓은 아니다. 그들의 목적은 돈이 아닐지도 모른다. 아무튼 여길 통하면 의외로 쉽게 나갈 수 있을지도 몰라.
그러면 좋겠다. 가볍게 조사하고 가볼까요? 기분 탓인지 성냥 1회차 때보다 더 잘 나오는 것 같은, 아닌가? 그냥 많이 안 써서 그런가? 이렇게 저번에는 9개나 한꺼번에 이렇게 무더기로 얻었었나?
여긴...
일도님 신난 줄은 어떻게 알지? 뭐야? 밖으로 연결된 거 아니었어?
아무래도 지하로 연결된 통로였나봐.
에이, 뭐야 이게. 좋다 말았네.
켄짱 전지적 작가 시점? 보고서. 에? 에? 최 실장이요? 최 실장에게 제의를 받기 전에 나름대로 사전조사를 몇 가지 했는데 결과는 다소 논란의 여지가 있었다. 이니그마 프로젝트. 최 실장은 이 프로젝트의 이름을 그렇게 붙였다. 이니그마 프로젝트의 주요 내용은 인간의 정신적인 영역을 인위적으로 탐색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이니그마 프로젝트는 1974년 세상에 드러난 CAI의 비밀 프로젝트인 울트라 MJ를 기초로 하는 변형된 서브 프로젝트다. 갑자기 스케일이 어마어마해졌는데? 울트라 MJ와 UM은 인간의 정신을 인위적으로 조작해 완벽한 꼭두각시 인형을 만들기 위한 연구 프로젝트였다. 이게 뭐야? 갑자기 리사 필나. 일부러 디스토피아를 만들고 인체를 실험용 기제로 사용한 이 프로젝트는 언론사에 의해 폭로되었고 미국의 대통령까지 사과문을 발표하는 등 큰 파장을 불러일으킨 프로젝트다. 하지만 폭로되기 전 대부분의 자료는 CAI에 의해 파기당해 외부로의 유출은 차단되었다. 이니그마 프로젝트는 그것과는 약간 성격이 다르다고는 하지만 인체 실험이 거론되는 시점에서 이미 위험성을 띠고 있는 것은 마찬가지. 나는 최 실장이라는 인물이 어떻게 이런 극비 프로젝트를 맡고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없었고 또 그가 이 프로젝트로 어떤 결과를 바라고 있는지도 알 수 없다. 어쩌면 알 필요가 없는 것일지도. 내가 결정해야 할 것은 받아들이느냐 마느냐 뿐이다.
지금 이 말은 누구의 말이지?
수많은 위험성이 있음에도 그가 제안하는 조건들은 너무 매혹적이라서 뿌리치기 어려운 것들이었다. 물론 학자로서의 순수한 과학적 호기심도 나의 의지를 거의 창녀 쪽으로 돌리고 있다. 학자? 이니그마 수기 1. 에? 뭐야? 갑자기 너무, 너무 뜬금포 전개라. 응? 어? 유나가 나의 힘이 되어주고 있어. 역시 눈이 네 개니까 시야가 넓어지는, 유나가 나보다 시력이 좋은가? 잠깐만. 뭔가 있나? 반짝이는 거 있나? 없네.
하나씩. 위스키. 오늘 사진 이렇게, 에? 아, 맞다. 여기 사진 있었지. 아, 근데 사진도 다 모아야 하는 건가? 우리 두 번째 엔딩 볼 때도 사진은 다 못 얻었던 것 같은데? 뭔가 하나 정도 비어 있었던 것 같은데? 다 얻었었던가? 그랬나? 뭔가 부족하지 않았어? 왜? 민영아, 저거 봐! 비홀더다. 눈이.
녀석들이야.
길목을 지키고 있나봐. 어떡해?
정해진 패턴으로 순찰을 하나봐. 들키지 않게 잘 숨거나 피할 수밖에.
그러다 들키면 어떡해? 뭐 무기 같은 거 없어? 아니야, 그 뜻은 다 유추하긴 했는데 다 얻지는 않지 않았어? 나 모르겠다.
쇠지레가 있긴 한데 도움이 될까?
일단 그거라도 쥐고 있어. 장착은 아이템 창에서 사용하면 할 수 있어.
그래.
쇠지레. 야! 야! 핫! 아! 이 게임의 장르가 점점 변하고 있어. 또 있어? 아! 아! 지금 많이 따랐나요? 반 정도 따랐네. 빨간 약을 많이 파밍하고 다녀야겠는걸? 응. 잠깐. 너도 들리니? 아, 집사님! 집사님 무사하다! 집사님 흑막설은 이로써 폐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짐승이 으르렁거리는 소리 같은데?
뭐야 이거 무서워.
안에 뭔가 있나봐. 조사해보자.
아, 이 동굴 같은 코 고는 소리를 듣고 안정되기는 처음이야.
짐승의 울음소리같이 낮게 으르렁거리는 소리는 방의 제일 구석에서부터 들려왔다. 확실히 어둠 속에서도 무언가 들쑥날쑥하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우리는 신중하게 다가설 수밖에 없었다.
룰루랄라 룰루랄라.
집사님 휴가 가신 게 아니었나? 저택을 총괄해서 관리하는 집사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관리인의 수장이자 할아버지 같은 존재였다. 가족이 아니면서 가족인 소중한 사람이다.
어휴, 이게 코 고는 소리였다니. 어마무시하다 정말.
더는 못 먹겠다우.
집사님, 집사님, 일어나세요.
아니.
살인마 누군지 모르겠고 지금 우리 가족 중 누군가의 소행이 아니라 뭔가 엄청난 거대한 흑막이 단체가 있는 것 같아.
집사님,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잘 모르겠어요.
아니, 여러분께서 여긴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이런 난리에 한가롭게 주무시고 계시다니.
집사님은 아버지의 옛 지인으로 오랜 경험과 실력으로 다른 고용인들에게 인정받는 덕망 있는 사람이었다.
옳거니, 벌써 저녁 먹을 시간이 된 건가요? 이런 늙은이 정신 좀 보게. 다른 일꾼들이 전부 휴가를 가는 바람에 식사를 차릴 사람이 저밖에 없다는 사실을 깜빡 잊었나 봅니다.
뜬금 술? 아까 위스키 얻어서 그런가?
늙으면 죽어야지.
물론 지금보단 젊었을 때 말이다.
집사님, 그게 아니라...
그런데 왜 이렇게 어두운 겁니까? 아무리 전기세가 아까우셔도 이렇게 불을 홀라당 꺼버리시면 저녁밥이고 뭐고 조리실을 찾기도 어려울 게입니다. 요즘 집안 재정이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은.
어떡해. 집사님은 지금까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하나도 모르시나 봐. 그러게. 그렇게나 콧소리가 컸는데.
평소라면 집사님의 엉뚱한 소리에 웃음이 나왔을지도 모르지만 지금은 억지로라도 웃을 수 없는 상황이었다. 나는 집사님에게 지금까지 일어났던 일들에 대해 차근차근 설명했다.
아니, 설마 그런 일이... 이 저택에 그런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 것도 모르고 잠만 쿨쿨 자고 있었다니. 저는 집사라고 불릴 자격도 없는 한심한 노인네입니다. 어떻게 책임을 지고 사죄를 드려야 할지.
집사님,
마님이 돌아가신 것은 제가 문단속을 소홀히 해서 그런 게 분명합니다.
집사님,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어쩔 수 없었던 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역시 민혁도련님은 배려가 깊으십니다.
근데 집사님 역시 수상해. 그렇게나 크게 드르렁거리면서 잤는데도 검은 옷 입은 애들이
주인 어른께서도 민혁도련님의 그런 성향을 아주 좋아하셨죠.
그냥 그것도 못 듣고 그냥 가만히 놔두다니. 아직 흑막설에 유효한 걸로.
어,
집사님!
아이쿠, 이 늙은이가 또 주책없이 떠들고 말았군요.
저 머리 이렇게 어째저째 하면 더듬이가 생길 거야.
저는 여러분들의 곁에서 언제나 봉사를 하기 위해 이곳에 있는 거라는 걸 잊으셨나요? 기쁜 마음으로 따르겠습니다. 뭐든지 말씀만 해주시길.
어머, 집사님 눈이 반짝반짝 빛나고 계셔.
기운을 차리셔서 다행이야.
그럼 어서 가족분들을 구하러 가보실까요?
어떻게 진행되려나? 자, 그냥 그런 건가? 실험체? 아, 개인적으로 그런 스토리가 별론 건 아니지만 이 게임에는? 이 상황에는 별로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나 왠지 여기 어디서 미니게임 있었던 듯한 그런 기분이 든다. 아닌가? 아, 초코바였구나. 나의 기억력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지. 아, 많다, 많다. 야! 아! 오, 이번에 한 대도 안 맞았다. 초코바는 재밌어. 즐거워. 됐다. 아, 화장실이었지? 알고 있었어. 딱히 뭔 없나? 아이쿠. 응? 이거 뭐야? 원래 있었나? 왜 이렇게 낯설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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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좀 위험한데. 아, 근데 빨간 약 그렇게 충분하지 않아. 아이쿠, 참. 으! 빨간 약 좀 안 나오나? 저기도 더 있는데? 핫. 일단 한 대씩 얻어맞는 게 큰 문제다. 왜? 아, 나 이러면 또 리셋될 줄 알았어. 아, 어떡하지? 나! 잘 된 것 같아. 차라리 잘 된 것 같아. 어디서 세이브했더라? 아, 그래, 좋아. 아주 좋은 장소야. 새 출발하기 좋은 장소지. 화장실. 아, 기후비계. 아, 기후비계 진짜 필요 없는다. 기후비계 다 빨간 약으로 등가 교환했으면 좋겠다. 헉, 이렇게 많아. 왜? 올때 소고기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난 올때 메로나. 아, 나 초코바도 먹어야 될 것 같고. 지금 상태가 말이 아닌데. 저장도 해야 될 것 같고. 바쁘다. 응? 아, 방에도 있구나. 성냥 별로 의미가 없나? 응? 여기 누구 있는데? 야, 야. 와. 빨간 약. 지금 빨간 약이 제일 시급해. 아니, 그래. 너무 어두워서 초코바랑 빨간 약을 구분하지 못하겠어요. 그냥 그만 때릴까? 때리지 말까? 야, 저 한 명 더 있었어. 그냥 무시할까? 하긴 안 잡아도 상관없구나. 기우비계. 빨간 약 많이 나왔으면 좋겠건만. 난 피해 향연을 원해. 아, 봤어, 봤어, 얘 나 봤어. 여기, 아, 맞다. 여기 배전반 있는 곳이었지? 뭔가 쿰척쿰척한 소리가 들려온다.
돼지 바비큐가 갑이라고? 올 때 소고기님이 이 발언을 싫어합니다. 하지만 나가셨어. 돼지고기 예찬해서 흥분해서 나가셨나봐. 우리는 이미 여기서 망치를 얻을 수 있다는 걸 알죠? 하지만 망치를 얻으면은 무거워서 못 움직이니까 밑을 다 보고 망치를 얻자. 감탄했어? 훗! 아니야, 나 처음에도 그 생각했었어. 처음이 아니라 그 두 번째 할 때도. 하지만 일단 눈에 보이면 잡고 마는 습성 때문이랄까. 하, 느려. 좋은 오한마였다. 아, 여기도 들리네?
으! 방금 이상한 소리 못 들었어? 무슨 소리? 너 취했냐? 취한 건 너지. 벌써 두 병째잖아. 하지만 이 와인들 정말 맛있는걸? 우리 월급으로는 사 먹지도 못할 만큼 비싼 거라고. 알았으니까 대충 마시고 정리하자. 최 실장한테 걸리면 당장 해고될 거야. 알아, 안다고. 진짜 월급만 아니면 그런 새파란 녀석 밑에서 일하지도 않았을 텐데.
근데 내가 알기로 최 실장님 이 게임 만든 제작자 이름인데?
그러게 말이야. 완벽주의자라는 소문이 있던데 정말 일처리가 너무 깐깐해서 탈이란 말이야. 완벽주의자는 무슨. 지직성이 풀리지 않으면 무슨 짓이든 할 녀석이야. 솔직히
실험체 001! 실험체 001?
쉿! 어디 가서 그런 소리 입 밖에 내지 마. 큰일 날 소리. 알아, 안다고. 우리들은 돈만 받으면 그뿐이라고. 됐어. 이제 그만 마시고 가자. 교대 시간이야.
교대, 불쌍한 이 교대로 일하고 있어.
같이 가!
응?
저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으니 뭔가 심상치 않군요. 도대체 이 저택에서 무슨 일을 하려는 걸까요?
무슨 실험체니 뭐니 그런 말을 하던데?
저 사람들을 고용한 사람이 최 실장이라고 하는 것 같았어.
아무튼 저들의 목적이 꼭 유산을 노리고 있는 것 같지는 않군요.
그럼 뭘 노리고 있는 걸까요? 우리 집에 특별한 뭔가가 있는 것도 아니고.
트름이라니 그럴 리가 없잖아. 어디 어디 매너 없게 방송에서 내가 그러겠어. 특별한 거? 혹시 나를 노리고?
집사님, 이제 갈까요?
가시죠.
이, 나만 두고 가지 마! 유나의 헛소리가 아주 수준급이군. 아, 아직도 가챠 중이었어? 또 스알이야? 그냥 스알 그렇게나 나오는 거 보니 그냥 개나 소나 주는 거 아니? 읍. 아, 와인이 무더기로 나온다. 저분은 지금 대략 광란 상태입니다. 아. 오, 나 지금 상태 말이 아니야. 그니까 이거 현질 안 하고도 될 것 같지? 안 돼. 될 놈 될 안 될 아니야. 현질 해도 안 돼. 안 될 사람은. 현질을 안 해서 내가 대항해 시대 모바일 하면서 현질을 안 해서 좋은 배가 안 나오는 바람에 레벨은 만렙인데 나보다 20이나 레벨 적은 사람한테 맨날 대전지고 그래야만 했던 나의 서러움을 알아? 더럽다. 더럽다 이 세상! 저 구급 상자엔 분명 뭐가 있었어. 그치? 그나마 여기서 부족했던 빨간 약이 충전이 되네요. 네, 이번엔 수영장 이벤트 없네. 하긴 딱히 필요가 없었으려나 이제? 가자. 여긴 또 어디? 아, 여긴 이거 피할 수가 없다. 야! 망했는데? 나 너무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아, 그래도 빨간 약이 두 자리가 되었어. 물론 두 자리가 되자마자 한 자리가 한 자리로 돌아갔지만 전진하면서 때렸다고 내가? 언제? 이 보관함은 이상한 장치. 아, 맞다. 일단 세이브할래. 아, 이거 또 해야 돼? 뚱뚱뚱뚱. 이렇게 하는 거 맞던가? 뭔가, 몰라, 몰라. 아이, 언젠 그냥 하면 되게 되어 있어. 아, 이렇게 난, 뚠, 뚜두뚜, 잠깐만. 아이! 야, 분명히 최소한의 움직임을 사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 모르겠다. 되면 돼, 그냥. 아, 맞다. 그라목손 여기서 나왔던 거구나. 그럼 이번에는 이게 필요한 거네? 설마 이번에 맛있는 거 아니죠? 아, 역시. 다행이다. 민영이가 상식이 있어서 다행이야. 아, 보고서. 이니그마 프로젝트의 실험은 단계적으로 진행되었다. 일단 프로젝트 대상인 실험체 001에게 난가? 001 난가? LSD를 일정량 투여하고 정기적인 신호로 뇌에 자극을 주는 방법을 선택했다. LSD라. 이 방법은 UN 프로젝트에서도 쓰인 전형적인 방법으로 실험체의 정신을 분열시키는 단계에 해당되는 처리 방법이다. UM의 경우 실험체의 정신을 분열시킨 다음 새로운 기억을 주입시켜 의도대로 움직이는 인간을 만드는 목적이라는 것과 이니그마 프로젝트의 목적은 조금 다르다. 최 실장이 아직 자세한 내용을 말해주지 않았지만 우리는 실험체의 인격이나 의지에 관여하지 않고 그 안에 있는 기억들을 조사하고 기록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물론 인체 환각성 물질을 투여하며 실험을 진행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그리 강도가 높지 않은 단계라 심리적 부담을 덜 수 있어서 다행이다. 적어도 실험체 001의 머리통을 열어서 뒤적거리고 있지는 않으니까 말이다.
실제 LSD가 예전에는 한 몇십 년 전에는 금지 약물이 아니었대요. 우리나라의 경우는 잘 모르겠지만 미국에서는 막 5, 60년대 히피들이 대학생들도 LSD 많이 하고 그랬대. 아, 저거 봤지? 저기서 사진 났으니까 그럼 된 건가? 초코바.